첫 번째 경기 에버튼 대 웨스트햄의 경기인데 단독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부터 상당히 난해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저는 과감하게 단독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고, 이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무승부가 가장 많습니다. 무려 무승부가 열두 번으로 최다 무자비 일 등을 달리고 있고, 최근에 프리미어리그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무패를 달릴 정도로 이 모예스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에버튼이 상당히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전히 공격수 은디아이와 플레이메이커 맥닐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최전방의 공격수 베투 선수만이 득점을 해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버튼이 골 결정력 난조를 보이면서 무승부 비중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과거 브라이튼에서 명성을 떨쳤던 포터 감독이 들어온 이후에 서서히 경기력이 나아지고 있는 모습이 있지만, 웨스트햄 역시 최근에 공격 자원 안토니오와 필크루그, 서머빌이 부상으로 빠져 있어서 주포 공격수 보엔 선수의 어깨가 무거운데, 보엔 선수가 리그 네 경기 한 골에 그치고 있어서 양팀 모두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골 결정력이 조금은 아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번 시즌 지표를 보시면 양팀이 꽤 공통점이 많습니다. 제공권이 에버튼이 이 등, 웨스트햄이 삼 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공권이 원체 좋다 보니까 양팀 모두 세트피스 공격력이 상당히 준수합니다. 에버튼이 세트피스 득점 아홉 골, 웨스트햄이 일곱 골로 준수한 세트피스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세트피스 실점 면에서 보면 에버튼이 아홉 골, 웨스트햄이 일곱 골로 좋은 제공권에 비해서 세트피스 실점은 양팀 모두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포터 감독이 웨스트햄에 부임한 이후에 확실히 주도적이고 공격적인 축구 색깔을 띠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에버튼이 홈팀이지만 은근히 웨스트햄이 점유율을 쥐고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고, 이 모예스 감독 같은 경우에는 선수표 역습 통해서 세트피스 한 방을 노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에버튼의 모예스 감독이 과거에 웨스트햄을 이끌고 상당히 오랫동안 지휘봉을 잡았고, 그렇기 때문에 웨스트햄 선수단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제가 무승부로 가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모예스 감독이 현재 웨스트햄을 이끌고 있는 포터 감독 상대로는 일곱 경기에서 영 승 오 무 이 패 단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을 정도로 이 웨스트햄을 이끌고 있는 포터 감독이 에버튼의 모예스 감독에게 굉장히 상성적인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에버튼의 최근 무자비 면모와 프리미어리그 무승부 일 등 면모, 그리고 에버튼의 모예스 감독이 웨스트햄의 포터 감독 상대로 일곱 경기 영 승 오 무 이 패 무승부가 상당히 많았다는 점까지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양 팀의 상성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무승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맨시티 브라이튼 경기인데 승무로 가면서 무승부 이변 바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가 직전 노팅엄 원정에서도 영 대 일 패배를 당하면서 이 천하무적 맨시티 명성은 이제는 옛날 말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번 시즌 상당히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는 맨시티이고 챔피언스 리그 티켓이 현실적인 목표가 되어버린 맨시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지난 십일월 브라이튼 원정에서는 일 대 이로 패배를 당한 바 있고, 반면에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컵대회 포함해서 오 연승, 프리미어리그 사 연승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브라이튼 역시 무승부가 열 번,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무승부가 많은 팀이기 때문에 맨시티 원정에서 충분히 무승부 정도는 노릴 수 있는 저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미 브라이튼이 십일월 달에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둔 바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당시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 상당히 오 대 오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유율은 맨시티가 육십 퍼센트 가져갔지만 기대 득점이 이 점 이구 대 이 점 이이로 거의 대등한 경기를 끝에 브라이튼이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양팀이 경기력적으로 맞불을 놔도 충분히 브라이튼이 해볼 만한 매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브라이튼의 이번 시즌 무자비 면모까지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맨시티 원정에서 충분히 무승부까지는 고춧가루를 뿌릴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사우스햄튼 대 울버햄튼의 경기인데 이 경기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울버햄튼 쪽으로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몰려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사우스햄튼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최근에 울버햄튼이 사우스햄튼 상대로는 육 연승의 상승세를 타고 있고 천적 면모가 있기 때문에 울버햄튼이 좀 더 유리해 보일 수 있지만, 울버햄튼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 핵심 공격수 마테우스 쿠냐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 쿠냐가 없는 울버햄튼 역시 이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첫 맞대결에서 이 울버햄튼의 쿠냐 선수가 사우스햄튼 상대로 일 골 일 도움 맹활약을 한 바 있기 때문에 에이스 공격수 쿠냐가 빠지는 울버햄튼 상대로 이 사우스햄튼이 충분히 승점을 노릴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이 희비가 갈리는 것이 바로 골 결정력인데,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이 마이너스 십일 점 구 골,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떨어지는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면에 울버햄튼은 기대 득점 대비 골 결정력이 가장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양팀의 희비가 갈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울버햄튼의 골 결정력이 좋은 이유가 바로 이 마테우스 쿠냐 선수의 이번 시즌 골 결정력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인데, 이 쿠냐 선수가 이번 경기 빠지기 때문에 충분히 사우스햄튼에게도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팀 모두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최악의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나 세트피스 실점이 가장 많습니다. 울버햄튼이 세트피스 실점 열일곱 골, 사우스햄튼 십육 실점으로 나란히 일 등, 이 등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세트피스 수비가 상당히 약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양팀 모두 세트피스 공격력이 다섯 골, 프리미어리그에서 하위권의 세트피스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사우스햄튼도 충분히 울버햄튼 상대로 세트피스로만 실점을 하지 않는다면 울버햄튼이 쿠냐 선수의 공백이 느껴지면서 사우스햄튼에게 덜미가 잡히는 그림도 그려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마테우스 쿠냐가 결장한 울버햄튼에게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몰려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사우스햄튼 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 번 경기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마요르카 대 에스파뇰 경기인데, 이 경기 승무패로 지우면서 에스파뇰 쪽 이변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경기력 자체가 양팀 모두 나쁘지가 않은데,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무 무패, 무자비 면모가 있고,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도 여덟 경기에서 삼 승 사 무 일 패로 쉽게 패하지 않는 저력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 대 오의 매치가 예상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마요르카 특유의 섬지역 홈발을 고려한다면 마요르카가 좀 더 유리할 수 있고, 특히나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일 승 이 무 구 패, 홈에서의 육 승 오 무 삼 패보다 원정에서 현저히 경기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 마요르카 쪽을 보시는 분들이 꽤 많지만, 최근에 에스파뇰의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고, 특히나 상대 전적을 보시면 지난 시월 에스파뇰 원정에서 마요르카가 일 대 이로 패배를 당했는데, 최근에 에스파뇰 상대로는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 승리가 없었던 마요르카이기 때문에 에스파뇰이 은근히 천적 면모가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은 라리가 평균 점유율인데 에스파뇰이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낮은 평균 점유율을 기록을 하고 있고, 마요르카 역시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하위권의 점유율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홈팀 마요르카가 점유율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된다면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특기라고 할 수 있는 선수비 후 역습을 통해서 충분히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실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스파뇰이 라리가에서 평균 점유율 삼십팔 퍼센트만 가져가면서 역습으로만 여섯 골을 넣으면서 라리가에서 역습 득점이 두 번째로 뛰어난 팀인데, 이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습에 의한 실점이 네 골, 두 번째로 많은 역습 실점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홈에서 무리해서 자신들의 평균 점유율인 사십오 퍼센트보다 더 높은 점유율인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면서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경우에 오히려 에스파뇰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역습이 살아날 수 있는 전술적인 상성이 그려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에스파뇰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세트피스 득점이 일곱 골이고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세트피스 실점이 아홉 골, 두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마요르카 역시 무리키 선수를 앞세운 세트피스 뚝배기 한 방이 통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기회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서 사 번 경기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본머스 대 브렌트포드 경기인데 이 경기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머스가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최근에 조금은 상승세가 꺾여 있습니다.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토트넘 원정에서도 이 대 이 무승부에 그쳤는데 최근에 프리미어리그 세 경기 일 무 이 패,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확실히 상승세가 조금은 꺾여 있는 모습이 있고 핵심 측면 공격수인 세메뇨 선수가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은근히 브렌트포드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에 브렌트포드와의 상대 전적을 보시면 이 연패를 당하고 있고 여섯 경기에서 브렌트포드 상대로는 이 무 사 패 승리가 없었기 때문에 브렌트포드의 천적 면모까지 고려한다면 제 아무리 본머스가 홈경기라고 할지라도 쉽사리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이 브렌트포드 역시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확실히 경기력 기복이 있는 데다가 최근에 주포 공격수 음베우모 선수가 다섯 경기 한 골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이 브렌트포드 역시 본머스 원정에서 무승부 정도는 만족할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일 차전 맞대결에서 브렌트포드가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는데 당시 기대 득점은 본머스가 이 점 육일 대 일 점 사팔로 더 높았지만 골 결정력 측면에서 브렌트포드가 앞서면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뒀고 최근에 여섯 경기에서 본머스 상대로는 사 승 이 무 무패 천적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브렌트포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어리그에서 역습에 의한 실점이 일곱 골로 가장 많은 역습 실점을 당하고 있는데 본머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습에 의한 득점이 다섯 골로 상위권의 역습 공격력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본머스의 역습이 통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다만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제공권을 바탕으로 세트피스 공격력과 수비력이 뛰어난데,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트피스 실점이 두 골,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 가장 적은 세트피스 실점을 기록을 하고 있는 브렌트포드이기 때문에 본머스의 세트피스 공격력을 막아내면서 브렌트포드도 충분히 해볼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브렌트포드의 천적 면모 그리고 본머스의 최근 상승세가 한풀 꺾여 있다는 점, 이 공격수 세메뇨가 백 퍼센트 몸 상태가 아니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본머스의 승리보다는 무승부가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육 번 경기 비야레알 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인데 비야레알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폴 추천으로 승패를 추천드리면서 비야레알 쪽 이변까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는 일 무 이 패 승리가 없었던 비야레알이지만 이번 시즌 맞대결을 보시면 레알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지만 당시 경기 내용 자체는 비야레알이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레알이 두 골을 넣었었지만 레알의 기대 득점이 영 점 사칠에 머물렀었고 오히려 무득점에 그쳤던 비야레알의 기대 득점이 일 점 일오 골로 더 높았기 때문에 경기 내용 자체는 비야레알이 레알과의 일 차전 맞대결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레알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인 누수가 있는 반면 비야레알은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이 없기 때문에 체력적인 우위가 있다는 점에서 이 경기 충분히 비야레알이 승점을 노릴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원정에서 기복이 심합니다. 라리가의 원정 경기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 승리가 없었는데 그 원정 경기 상대를 보시면 에스파뇰, 오사수나, 베티스, 자신들보다 체급이 떨어지는 팀들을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이 에스파뇰, 오사수나, 베티스보다도 센 상대가 바로 비야레알 원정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레알 마드리드가 비야레알 원정에서 통수를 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기 때문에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를 추천드리면서 비야레알 쪽 이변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그래도 레알 쪽으로 가보는 이유는 레알이 어찌됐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승부차기 끝에 팔 강 진출에 성공을 했고 최근에 아틀레티코 바르셀로나와 삼 파전 우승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다는 점, 이번 시즌 비야레알 같은 경우에는 수비 상황에서 세트피스 실점이 아홉 골로 두 번째로 많은데 레알 같은 경우에는 준수한 세트피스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라는 점에서 지난 일 차전 맞대결과 마찬가지로 경기 내용은 오히려 비야레알이 좀 더 날카로울 수 있겠지만 선수단 퀄리티와 골 결정력 그리고 세트피스 한방과 우승 경쟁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레알이 꾸역승을 거둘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육 번 경기 비아레알의 단통 패배로 가면서 투폴 추천으로는 승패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 지로나 대 발렌시아 경기인데 이 경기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 승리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이번 시즌 지로나가 스타 플레이어들이 대거 팀을 떠났고 챔피언스리그를 병행을 하다가 라리가 리그 경기 성적이 굉장히 곤두박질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 강등권 페이스로 가다가 최근에 정신을 차리고 승점을 쌓아서 굉장히 강등권 탈출에 성공을 했는데 라리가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일 패를 거두면서 그래도 꾸역꾸역 승점을 쌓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이번 시즌 첫 맞대결에서 지로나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둔 바 있는 발렌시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다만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정에서는 열세 경기 육 무 칠 패, 라리가 원정 경기 유일하게 원정 승리가 없는 팀이 바로 발렌시아이기 때문에 원정에서는 상당히 경기력 기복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발렌시아의 주전 공격수 우고 두로가 부상으로, 부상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두로 선수의 공백이 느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지로나 역시 득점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는 이번 시즌이고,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두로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우마르 사디크라는 장신 공격수가 최근에 리그 네 경기 네 골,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 측면 자원 디에고 로페즈까지 두 경기 연속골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 쪽에서 기대를 걸 수 있는 자원이 발렌시아 쪽이 좀 더 많다는 점에서 발렌시아도 충분히 승점을 노려볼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잘 나갔을 때 오픈 플레이 지공 상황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많은 득점을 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확실히 이 스타 플레이어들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최전방에서의 골 결정력 마무리가 아쉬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로나가 이번 시즌에는 세트피스로 굉장히 많은 득점을 하고 있는데, 이 세트피스 득점이 열 골, 두 번째로 많은 팀이 바로 지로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일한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세트피스 수비가 상당히 강력하다는 점인데, 라리가에서 바르셀로나 다음으로 세트피스 실점이 적은 것이 바로 발렌시아이고 삼 실점만 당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렌시아의 강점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defending set piece, 세트피스 방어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지로나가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그나마 세트피스로 득점을 재미를 보고 있었는데, 발렌시아가 세트피스 수비가 상당히 뛰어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양팀 모두 저득점 무승부의 냄새가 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 발렌시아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당시에 경기 내용을 보시면 슈팅 숫자 팔 대 팔, 기대 득점이 영 점 사삼 대 영 점 사일, 상당히 낮은 기대 득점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헛심 공방이 이루어졌었던 일 차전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저득점 냄새가 나는 경기라고 생각이 되고, 발렌시아가 최근에 경기력이 나쁘지 않지만 원정에서는 라리가에서 유일하게 원정 승리가 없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저득점 단통 무승부 구미가 당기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축구 승무패 십구 회차에 들어온 일 번부터 칠 번 경기를 현미경 분석 일 부에서 다뤄드렸습니다. 마-, 나머지 팔 번부터 십사 번 경기는 현미경 분석 이 부에서 다뤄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